네, 안녕하십니까. 하준아빠입니다. 오늘 10월 2일, 네, 개천절 전날이고요. 징검다리 연휴인데, 이런 연휴가 정말 안 좋죠. 아예 쉬게 해주려면은 그냥 확 쉬게 해주던가. 근데 뭐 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중간에 못 쉬고 또 출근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 제 주변에도 있고요. <laughs> 네, 오늘은 아침에 나와서 하나 새로운 이 주제가 좀 생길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어떤 주제냐면 습관이라는 건데, 이 건강한 사람들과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 중에 비교를 해보면 건강한 사람들은 건강한 사람들만의 자기의 습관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저도 마찬가지로 아프기 전에는 신경을 안 쓰고 했던 것들을 지금 엄청나게 신경을 쓰고 있는데, 그 습관이, 몸에 밴 습관이 쉽게 바뀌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신경 쓰고 있는 거는 두 가지인데요. 첫 번째는 코로 숨을 쉬는 거. 네, 잘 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입 테이프를 붙이고 자서 입으로 숨을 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, 이 구강호흡이 건강에 엄청나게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마찬가지로 제가 구강호흡을 하면서 이 후비루 증상도 좀 심해졌었고, 그리고 수면 무호흡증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기관지 장애들을 많이 일으키는데, 이 기관지 장애를 일으키는 대표적인 원인 중에 하나가 이 구강호흡입니다. 그래서 구강호흡을 하지 않게 해서 지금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도 무의식 중에 길을 걷다 보면은 제가 어느 순간 입을 벌리고 숨을 쉬고 있더라고요. 이 습관이라는 게 그래서 엄청나게 무서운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아마 사람들이 겪고 있는 부분일 텐데, 등을 이렇게 꾸부정하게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. 이유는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스마트폰, 네, 핸드폰을 항상 이러고 보고 있다 보니까 걸어 다닐 때도 그냥 이러고 꾸부정하게 걸어 다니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특히 췌장암 환자들은 이 등통증이라는 부분도 존재를 하는데, 이 등통증이 구부정한 자세로 인한 등통증인지 아니면 암성 통증으로 인한 이 신경 부분에 눌리는 부분으로 인해서 오는 이 통증인지 구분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. 저도 최근에 이제 항암 6차를 진행을 하면서 등 통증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더라고요. 근데 결론적으로 지금 뒤돌아서 보게 되면은 이 암으로 인한 등 통증은 아니고 무리하게 운동을 하고 그리고 약간의 구부정한 자세, 그걸로 인해서 오는 이 통증 같더라고요.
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고쳐 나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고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습관이라는 부분을 한번 구독자분들도 점검을 좀 해보시길 바랄게요. 그래서 점검을 하셔서 내가 안 좋은 습관이 뭐가 있는지 체크를 하시고 그거를 머릿속에 집어넣어서 고칠 수 있도록, 일상생활에서 그게 이제 고쳐진다면은 분명히 건강한 습관으로 돌아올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네, 저녁이 깊었는데요. 오늘 사실은 원래 이 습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<clears throat> 이 습관을 통해서 제가 이제 그 반성이라는 거를 하나의 주제로 좀 삼아 보려고 이 주제를 잡았고 영상을 찍었었는데, 막상 찍고 나서 보니까 너무 무거워가지고 <laughs> 사실 오늘 특별하게 이벤트가 없고 이렇게 어떤 특정 장소를 이렇게 방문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 습관에 대한 것이 불현듯이 생각이 났어요. 내가 건강해지고 암을 낫기 위해서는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 이제 안 좋은 습관을 버려야 되잖아요. 반대로 그렇다면. 그래서 안 좋은 습관을 버리려고 한다면 지나간 부분들도 또 반성을 할 수 있지 않을까? 내가 왜 이런 안 좋은 습관들을 가지게 되었을까? 라는 거를 이어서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찍어봤는데 너무 무거워요. <laughs> 그래서 그 영상은 다음에 좀 기회가 된다면 올려보도록 하고요. 왜 이 무거운 영상을 찍지 않았냐면은 오늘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잖아요. 어제하고 그저께 이후로 이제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는데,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그런가 마음도 갑자기 추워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제가 마음도 추워지는 상황에서 특히 또 제 영상을 보시는 환우분들도 있으실 텐데, 그런 무거운 영상이 올라가게 된다면 심리적으로 사실 힘들지 않을까. 저 역시도 힘들거든요. 저 역시도 날씨가 추워지고 하기 때문에 마음이 또 봄바람 살랑살랑 불고 할 때는 좋은데 찬바람이 쉥쉥 불기 시작을 하니까 마음이 무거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을 포기를 했습니다. 네, 그거는 다음에 영상을 한번 또 제작을 해 보기로 하고요. 지금 이제 제가 한 가지 저한테 어떤 분이 질문을 하신 게 있어요. 그분도 환우신데 멘탈 관리를 혹시 어떻게 하느냐, 그리고 암 환자가 되고 나서 힘들지 않느냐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, 힘들죠. 되게 힘들죠. 그리고 멘탈 관리는 사실은 따로 하고 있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냥 힘들 때는 힘든 내색을 저는 해요. 근데 누구한테 하느냐면 저희 어머니한테 합니다. <laughs> 항상 옆에 있기 때문에 그냥 옆에 있는 사람이 그걸 다 받아주게 되잖아요. 그리고 1차적으로 어머니, 와이프, 동생, 아버지 요렇게 제가 <laughs> 투정을 좀 부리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멘탈 관리라는 것도 사실은 제가 지금까지 지킬 수 있었던 거는 제 멘탈이 절대 좋아서가 아니고요. 한 가지 같아요. 아직까지는 제가 버틸 수 있을 만한 통증의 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다가오지 않는 거에 대한 부분들을 사실은 저는 이제 너무 많이 알아버렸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혹시라도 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씩 머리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자꾸 익숙해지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간혹 이제 기분이 확 갑자기 다운이 되는 날이 있어요. 그게 이제 어떤 날이어서 그런 게 아니라 갑자기 시간대에도 그런 현상들이 생기더라고요. 근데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. 외부적인 요인이거든요. 제 내부적인 요인은 절대 아니더라고요. 내부적인 요인이라면 제가 뭐 갑자기 통증이 생기거나 뭐 어떤 갑자기 이벤트성 돌발 통증이 생긴다라면 사실은 제가 이 멘탈적으로 무너지거나 이게 아니라 그 부분에 그냥 너무 이제 아프거나 이렇게 되면 심취되기 때문에 멘탈이 사실 무너질 뭐 그런 부분 자체가 아니겠죠. 근데 갑자기 그런 통증 그런 부분이 아니고 어떤 외부적인 현상들. 네, 이게 뭐 딱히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어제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도 포함이 되더라고요. 1년 정도 멀쩡하게 치료를 잘 받으시던 분이 갑자기 상태가 악화가 됐다. 저도 사실은 지금 치료를 잘 받고 있는데 악화가 되지 말라는 법은 사실 없거든요. 하지만 악화가 안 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그렇게 믿고 가야 되는 거고요. 그런데 그런 외부적인 요인들을 보다 보면은 사실은 조금씩 멘탈이 무너지기도 해요. 근데 이 멘탈이 무너지면서 한 가지 저는 다행이라고 느꼈던 게, 무너지고 다시 올라오면 다시 다져지는 것 같더라고요. 자꾸 상처 난데 덧나고 덧나고 이게 하는 게 아니라 굳은 살이 계속 쌓여가면서 그 상처는 건드리지 않아도 아픈 상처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분이 이제 저한테 여쭤보았던 멘탈 관리, 저는 사실 멘탈 관리 따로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그냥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제가 그냥 대응을 하고 있는 것 뿐이고요. 그리고 암 환자가 되고 나서 힘들죠. <laughs> 암 환자가 되고 나서 힘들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? 네. 멘탈 관리하고 아마 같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. 힘들지만 힘들지 않은 척 해야 되고, 또 어차피 힘들지 않은 척을 할 거면 안 힘들게 난 거라고 생각을 하고 편하게 지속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김희신 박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암 환자는 생각을 많이 하고 깊이 있는 생각을 많이 하면 암이 더 빨리 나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깊이 있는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통해서 뇌를 자꾸 쓰고 하다 보면 내가 내 몸을 낫기 위한 그 호르몬들이 또 나온다고 그 기적 같은 말씀을 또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게 근거가 없는 얘기는 아니고요. 김희신 박사는 아시다시피 그래도 세계 최고의 미국에서도 또 암 권위자이기도 하고, 인정을 받으시는 1세대 의사분이기 때문에 아무 의미 없이 그런 얘기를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운동을 하거나 걸을 때 많은 생각을 하려고, 또 깊이 있는 생각을 하려고, 또 그 깊이 있는 생각 안에서 좋은 해답을 찾으려고 노력을 합니다. 힘들기 때문에 힘든 생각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계속 힘들어질 수밖에 없겠죠. 처음에는 힘들지만 결과는 밝은 미래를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영상으로 또 이 질문에 대한 부분으로 영상을 좀 만들어 봤고요. 제가 사실 이게 <clears throat> 일일 드라마식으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재료가 떨어지는 날이 있습니다. 혹시 궁금한 점을 댓글이나 아니면 인스타 DM도 있기 때문에 남겨주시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이 이렇게 한 번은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제 날씨가 정말 추워요. 감기 관리 정말, 건강관리 정말 잘하시고요. 감기 안 걸리시게 꼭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